지금이 굉장히 이른 시간이에요. 이른 시간인데 엄청나게 크죠? 덩어리의 크기가 그 가게의 자존심입니다. 여기는 켜켜이 쌓여요, 아침부터. 차곡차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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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를 쌓아갖고 만드는 건데 굽다 보면 소고기가 퍽퍽해지니까 그 중간중간에 양고기 기름을 넣어요. 이 소고기의 퍽퍽함을 줄여주기도 하고 풍미를 살리고 향이 강하지 않아서 드시는데 지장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케밥하면 생각나는 게 다 이건데 터키에서 케밥이라는 건 사실 우리로 치면 무슨 무슨 구이, 소고기, 닭고기 뭐든지 굽는 것도 케밥이고 그 군밤도 케밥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생선을 굽는 것도 케밥입니다. 생선 케밥. 케밥 종류가 수백 가지는 됩니다. 이제 시작이네. 제가 일찍 온 거예요. 이거 봐요. 오후 3, 4시면 다 떨어져요. 어마어마, 매출 어마어마할걸? 왜 내가 남의 매출까지 신경 써? Finish. 아, 이번엔 좀 더 특별한 케밥을 먹으러 갑니다. 이 케밥이 뭐냐면요. 제가 처음 이스탄불 왔을 때 먹어본 건데 사실 저는 그 맛을 잊지 못해갖고 이스탄불 올 때마다 들리는 곳입니다. 아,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Merhaba. 되게 유명한 가게죠. 막 사방에 보면 막 신문에 나오고 방송도 나오고. 우리로 치면 유명한 냉면이나 오래된 식당에 가면 1대, 2대, 3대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예, 저는 이 집의 주 메뉴하고 이스켄더.
Okay.
Bir porsiyon.
Okay.
식당을 찾아갈 때 되게 두근두근거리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 경험을 해보려고 막 궁금해서 두근두근거리는 게 있고 그 맛에 대한 기억 때문에 그리움에 두근두근 있는데 방금 전은 두근두근, 그리움의 두근두근입니다. 그 많고 많은 케밥의 종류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최애 케밥.
Some kids on the show yesterday mentioned a new kind of music.
And now, ladies and gentlemen, one of the most original.
Where are all your high and mighty and influential friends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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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이스켄데르 나왔습니다. 다르죠? 점심에 먹었던 거하고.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설명드리. 요게 포인트죠. 지금 뿌린 게 뭐냐면 버터예요, 버터. 와. 이게 정확한 명칭은 이스켄데르 케밥입니다. 이스켄데르라는 이름을 가진 분이 이스켄데르가 만든 케밥입니다. 그쪽 지방 사람들은 되게 기름진 걸 좋아한대요. 그래서 일부러 더 기름지게 버터를 뿌려주는데 한 번은 까먹었대요. 불이 나게 나와서 버터를 지금처럼 부어줬더니 되게 호응도가 좋아서 그다음부터는 일부러 밖에 나와서 이렇게 뿌려주는 거로. 아, 여기 분들이 어떤 설명을 하냐면 축복받는다 그런 건데 그 버터 향이 되게 진하게 나서 양고기 냄새를 거의 몰라요. 와이프랑 왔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와이프가 몰랐어요. 소고기인 줄 알더라고요. 먹으면 일단 왜냐면 이거 식으면 안 되니까 제가 설명을 더 해드려야 되지만 일단 요 피데 빵이랑 이렇게 해서 이게 진짜 드실 때는 내 맘대로 먹으면 되지만 여기 룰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항상 입안에 요 케밥하고 피데 빵하고 요구르트가 입안에 같이 있어야 된대요. 이럴 때 튀어나온 말이 그래, 그래 내가 널 먹으려고 여기서 비행기를 11시간 타고 왔어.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어우. 니글니글하고 느끼한데 맛있어.
이 마지막에 뿌려주는 버터가 와, 양갈비, 양꼬치 좋아하는 사람은 끝! 굉장히 느끼느끼하게 들어가서 막 기름지고 풍부한 맛이 확 나는데 마지막에 요구르트가 살짝 잡아줍니다. 그냥 케밥을 잘라갖고 구운 게 아니라 고기에 살짝 토마토 소스가 뿌려져 있어요. 그래서 토마토 소스의 향이 은은하게 간도 잡아주고 양고기 특유의 그 진한 맛, 그 다음에 버터의 고소함, 요 세 가지를 요구르트가 잡아줘요. 너무 잘 어울려요, 요구르트하고. 이거를 개발한 분이 이스켄데르인데, 이스켄데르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우리가 음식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부러운 분이죠. 이건 썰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유력한 썰인데 이분이 뭐로 유명하시냐면 그전에는 고기를 옆으로 뉘어서 이렇게 돌렸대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구우면은 기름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불에 닿아서 다시 연기가 올라오거나 안 좋은 게 올라가겠죠. 그래갖고 고안해낸 게 이거를 세워보자. 세워서 돌리자. 그러면서 불을 옆에서 하자. 되네르 케밥을 개발하고 그 되네르 케밥을 이용해서 또 다른 형태의 케밥을, 그래서 본인 이름을 붙인 그 썰이 많습니다. 유력합니다. 여기 보면 이분이 1867년, 나보다 100년 앞서셨구나. 내가 1966년이니까. 아, 나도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못 만들어요. 터키에 오시게 되면 케밥 종류별로 한번 다 경험해 보세요. 최소한 3가지 이상 케밥 경험해 보고 가세요. 저는 벌써 2개 먹었죠. <laughs> 근데 터키는 진짜 케밥 말고도 먹을 게 너무 많. 여기는 진짜 문제야예요. 와, 사람 정말 많죠. 와. 아, 여기가 이스탄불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스티클랄 거리입니다. 저 위에 탁심 광장에서 쭉 들어오면 거리인데 사람 정말 많죠. 근데 요 사람 많은 거리를 살짝 벗어나면 우리가 찾는 맛집 있죠.
여기입니다. 아, 요거죠, 요거. 마침 제가 먹으려고 하는 거 저건데. 딱 봐도 먹음직스럽죠. 아니, 다 팔리겠다. 빨리 들어가서 주문해야지. Merhaba. Acılı tantuni.
Tantuni.
Bir tane.
Tamam.
제가 시킨 게 나왔습니다. 탄투니입니다. 탄투니. 이게 왜 탄투니가 되냐면 그것도 웃기는 게 지금 잘 들어보세요. 저 냄비에서 고기가 볶아지는 소리가 저렇게 볶아지는 소리가 탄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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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투니? 그래서 탄투니라고 합니다. 이게 고기 볶은 거에다가 토마토하고 파슬리하고 같이 넣은 거거든요. 야식으로 먹기 너무 아까워요, 이거. 자극적으로. 고춧가루 좀 더 넣고. 아, 어떻게 잘 만드는지. 음식 맛있게 하는 분 보면 존경스러워. 요쯤에서 이제 아이란.
아니, 금방 먹었네. 요 안에 들어있는 게 소고기인데요. 이게 어떤 맛이냐면 단순하게 고기를 잘게 잘게 썰어갖고 거기에 소금 뿌리고 지금 특별한 양념을 안 한 것 같은 맛이에요. 고춧가루 뿌린 정도? 아무 향신료 맛도 안 납니다. 볶아놨던 고기를 넣고 물하고 기름하고 넣고 한번 다시 한번 볶는 거네요. 그러다 보면 그 고기 기름이 나오거든요. 고기 기름에다가 밀전병처럼 생긴 라바시란 빵에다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탄투니를 드시러 오시면 두 가지 고민을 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터키에서 먹는 에크맥이란 빵에다 넣어달라고 그럴까? 아니면 요 빵, 라바시에다 넣어 먹을까? 네, 라바시 강추입니다. 강추. 일반적으로 이 라바시는 음식을 싸먹을 때 쓰는데 라바시를 만드는 밀이 되게 중요해요. 라바시가 밀가루에다 넣고 이스트 같은 거 부풀어지지 않는 걸 넣고 반죽해서 구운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밀을 워낙 좋아해서 밀을 많이 먹어요. 터키는 유럽 최대의 농업 국가입니다. 그중에 제일 많이 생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밀입니다.
토마토 소스하고 고춧가루하고 뭐 이런 기타 재료를 넣고 반죽해 갖고 오신다고 그러더라고요.
Ya biliyor zaten kişiler ya.
맛있다. 일단 베네니스.
Tamam.
아질로.
Hadi para. Vegetarian. Good, good. Çiğ köfte, no meat, vegetarian. What is this? Çiğ köfte, no meat. Buyurun.
이건 한 두세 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전혀 10개 먹어도 살 안 찔 것 같은 거. 약간 살짝 매콤한데 채소들이 많이 들어가서 건강한 맛.
No meat, no meat, vegetarian.
이게 이분 지금 얘기하는 게 no meat, no meat, vegetarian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고기가 하나도 안 들어간 거. 원래 이 çiğ köfte는 고기를 넣어서 만든 건데, 길거리에서 파는 거는 위험하니까 식당 안에서 파는 çiğ köfte는 고기 들어간 것도 있습니다.
Sanki nasıl olsun?
완전히 비건 음식입니다, 이거. 완전 채식. Güle güle.
Afiyet olsun.
Güle güle. 근데 이거 중독성 있어요. 몇 번 먹어보고 몇 번 먹어보면 또 찾게 돼요. 이거 터키 오시면 한번 드셔볼 만합니다, 이거. 이걸 먹어야 또 고기를 또 먹지요.